실력정석 수학상 필수예제 일 다시 삼 번입니다. 첫 번째, 어, 곱셈 공식의 변형인데 이제 어, x 플러스 y가 주어져 있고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이 주어져 있으니까 xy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 얘는 x 플러스 y의 전체 세제곱에서 빼기 삼 엑스와이의 x 플러스 y인 거 맞죠? 그러면은 x 플러스 y가 이니까 팔이고 마이너스 어, 육 엑스와이죠. 그게 결과가 얼마냐? 십사다. 그래서 엑스와이는 마이너스 일이 되면 되겠죠. 마이너스 일. 일 번 해결이 됐고, 자, 이제 x제곱 플러스 y제곱을 구하려면은 지금 주어진 게 합이니까 합을 이용하면 되고 빼기 이엑스와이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 사고 플러스 이라서 육. 이 번 얘는 육이고, 자, 세 번째 x 네 제곱 플러스 y 네 제곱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전체 제곱에서 빼기 이엑스제곱 y제곱이다. 이렇게 될 거고, 어, 여기 육이었어. 삼십육. 그리고 요거 플러스 일 되겠죠? 마이너스 이니까 삼십사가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네 번째는 엑스 오제곱 플러스 와이 오제곱이죠. 엑스 오제곱 플러스 와이 오제곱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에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에 빼기 엑스와이의 제곱 x 플러스 y였습니다. 자, 그러면 제곱이 지금 육이었고 세제곱은 문제에서 <clears throat> 십사라고 구했, 아, 십사였죠. 십사. 그리고 마이너스 x 플러스 y는 x 플러스 y는 이였습니다. 이. 그래서 팔십사에서 이를 빼서 팔십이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 문제에서 이제 어, 오제곱식을 어떻게 변형한지 기억해주면 되고, 짝수차일 때는 어, 이런 식으로 변형해주면 된다. 이런 거를 기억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필수예제 일 다시 삼 번의 두 번째 거를 볼게요. 자, 요거는 어, 합과 곱, 이 엠엔 있죠? m 플러스 n이 얼마인지, m 곱하기 n이 얼마인지 이게 주어져야 되는데 안 주어져 있죠. 우선 이거부터 구하는 게 이제 우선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m 더하기 n을 구하고 m 곱하기 n을 구하면은 일 번, 이 번은 이제 뭐 충분히 구할 수 있겠죠. 자, m 플러스 n을 구해 보겠습니다. m 플러스 n은 ax 플러스 by 더하기 bx 플러스 ay가 될 거고, 그러면은 요거 x로 묶어서 a 플러스 b 그리고 y로 묶어서 a 플러스 b가 될 거니까 a 플러스 b 곱하기 x 플러스 y가 될 거고, a 플러스 b가 사, x 곱하기 y가 x 플러스 y가 마이너스 삼, 그래서 마이너스 십이었고, 자, 이제 m 곱하기 n을 구해보겠습니다. m 곱하기 n은 ax 플러스 by 곱하기 bx 플러스 ay였고, 얘를 전개하면은 a 곱하기 b의 x제곱 그리고 a 곱하기 b의 y제곱 이렇게 묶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x 곱하기 y의 b제곱, xy의 a제곱, 어, x 곱하기 y의 어, a제곱이랑 b제곱이 있겠죠. a제곱, b제곱 이렇게 묶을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a 곱하기 b는 얼마였냐? a 곱하기 b가 확인해 봅시다. 삼이었고 x 곱하기 y는 일이었습니다. 이제 각각 얘랑 얘를 구하면 되겠죠. x 플러스 y의 제곱에서 빼기 이엑스와이다. 삼, 삼은 구, 빼기 이니까 칠. 얘가 칠이고 얘가 이십일이죠. 그러면 이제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구해야 되니까 빼기 이에이비라서 십육 빼기 육이니까 십. 얘가 십이 되겠죠. 그래서 삼십일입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m 더하기 n이랑 마이너스 십이죠. m 곱하기 n 삼십일을 구하고 나서 m제곱 플러스 n제곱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m 플러스 n의 제곱에서 빼기 이엠엔이다. 이제 대입하면 되겠죠. 십이의 제곱에서 빼기 이 곱하기 삼십일이다. 백사십사에서 육십이를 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빼면 얼마냐? 얘를 빼주면은 팔십이가 될 거고, 다음 m세제곱 플러스 n세제곱은 m 더하기 n의 세제곱에서 빼기 삼 곱하기 m 곱하기 n, m 더하기 n이 될 거고, 마이너스 십이의 세제곱 빼기 삼 곱하기 삼십일 곱하기 마이너스 십이, 얘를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육백십이가 될 겁니다.